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동수입니다. 거대 양당의 양자 대결로 요약되는 4.10 총선입니다. 여주시 양평군 선거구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 김선교 전 국회의원이 더불어민주당 최재관 전 청와대 농어업 비서관을 크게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12일 경기일보가 미디어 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9일과 10일 이틀간 여주시와 양평군 선거구 만 18세 이상 성인 남녀 500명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국민의힘 김 전 의원이 55.6%, 민주당 최 전 비서관이 36.0%를 기록했습니다. 두 후보 간 격차는 오차범위 바뀐 19.6%포인트였습니다. 기타 후보는 3.6%, 지지 후보 없음은 3.7%, 잘 모름은 1.0%로 집계가 됐습니다. 지역별로 살펴보면 김 전 의원은 여주시에서 56.6%, 양평군에서 54.8%의 지지율을 각각 기록해 최 전 비서관 여주시 33.0%, 양평군 38.8%보다 각각 23.6%포인트, 16.0%포인트 높은 지지를 받았습니다. 연령별로 김 전 의원은 만 18세에서 29세가 56.2%, 60대가 59.5%, 70대가 76.5%에서 50%를 넘는 반면 최 전 비서관은 40대 52.9%에서 50%를 넘었습니다. 30대는 김 전 의원이 45.8%, 최 전 비서관이 46.5%로 오차범위 내 초박빙이었고 50대도 김 전 의원이 48.5%, 최 전 비서관이 40.4%로 오차범위 내 접전이었습니다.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이 55.6%, 민주당이 30.9%로 24.7%포인트 격차를 보였습니다. 비례정당 지지도는 국민의 미래가 49.5%, 더불어민주연합이 13.8%, 조국혁신당이 18.7%로 나타났는데요. 조국혁신당이 더불어민주연합을 앞서고 있습니다.
이번 총선 성격과 관련 안정적 국정운영을 위해 정부 여당인 국민의힘 후보가 많이 당선되어야 한다는 답변이 54.8%로 정부와 여당 견제를 위해 제1당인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많이 당선되어야 한다는 응답은 31.6%보다 높게 나왔습니다. 기존 거대 정당이 아닌 제3지대 후보가 많이 당선되어야 한다는 10.5%, 잘 모르면 3.1%로 조사가 되었습니다. 그 밖의 사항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